반도체를 둘러싼 미법안의 성립, 차별적인 산업지원책 중국 반발.
중국에 대한 대항을 염두에 두고 미국이 반도체 분야에 대한 삼백육십칠조를 넘는 투자금을 포함한 법안을 성립시킨 것에 대해 중국 정부는 차별적인 산업 지원책이라고 반발했습니다. 미국 바이든 대통령은 구일 반도체 생산 및 연구개발에 약 삼백육십칠조의 투자금을 지원하는 법안에 서명했는데요. 국가 주도로 반도체 산업의 육성을 추진하는 중국에 대항하는 목적으로 투자금을 받는 기업은 중국 투자에 제한을 받게 됩니다. 이에 대해 중국 외무성은 십 일 회견에서 차별적인 산업 지원책을 추진하는 것으로 세계 공급망에 혼란을 가져다 준다며 단호 반대한다고 말했습니다. 또한 어떠한 제한이나 억압도 중국의 과학 발전과 산업 발전을 방해할 수 없다고 강조했다. 지난 구일 바이든 대통령은 중국과 한국, 유럽이 반도체 산업을 유치하기 위해 수십억 달러의 투자를 진행하고 있다면서 반도체 Made in America를 선언했으며 반도체 산업 리더들은 미국이 돌아왔다고 인식하고 있다. 미래 반도체 산업은 미국에서 진행될 것이다. 중국 공산당이 법안 통과를 저지하기 위해 로비에 나선 것은 이상한 일이 아니다. 라며 특히 제블린 미사일 등 핵심 무기에도 반도체가 필요하다면서 중국을 중국 공산당으로 지칭하며 중국이 이 법안을 막기 위해 로비했다고 직격탄을 날렸습니다. 앞으로 미국에서는 국방 관련 반도체 제조는 물론 반도체 연구 개발 등이 지원되고 미국의 반도체 공장을 짓는 기업에는 이십오 퍼센트의 세액 공제가 적용된다고 합니다. 법안이 발효됨에 따라 블룸버그 통신은 이번 혜택의 상당 부분이 현재 미국에서 수백억 달러 규모의 새로운 반도체 공장을 짓고 있는 한국의 삼성전자와 미국 인텔, 대만의 티에스엠씨에 제공될 것으로 예상된다고 전했습니다. 한국의 입장에서는 양날의 검. 반도체 산업육성법에 서명한 것을 두고 십 일 한국 반도체 업계에서 나온 평가입니다. 반도체 산업육성법 공포로 미국에 투자한 한국 기업들도 세액 공제 등의 혜택을 받게 됐지만 동시에 해당 법안이 중국 투자 금지 조항도 담고 있기 때문이죠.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 모두 중국에 공장을 두고 있는데요. 삼성전자는 중국 시안의 낸드플래시 공장, 수저우엔 패키징 공장을 두고 있습니다. 에스케이하이닉스는 우시의 디램 생산 공장, 다레인 낸드 공장, 충칭의 패키징 공장을 가동 중이죠. 중국 내 생산량이 적지도 않습니다. 시안 공장은 삼성전자 전체 낸드 생산의 사십 퍼센트가량을, 우시 공장은 에스케이하이닉스 디램 전체 생산량의 절반가량을 책임지고 있는데요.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 모두 첨단 공정의 경우 평택과 이천 등 국내에서 이뤄지고 있는 만큼 당장의 영향은 적을지라도 향후 불확실성이 커질 수 있다는 것이죠. 미국의 반도체 장비 회사들 역시 중국 반도체 기업으로부터 나오는 매출이 크고 공급망이 유기적으로 흐르는 만큼 미국 역시 섣부른 제한이 어려울 것이란 분석도 나옵니다. 반도체 업계 관계자는 현재로선 명문화된 사항만 나온 상태이니 이득과 피해 정도를 판단하긴 시기상조라며 앞으로 법안 세부 사항과 실제 사례들을 지켜보며 대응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려요.